특히 감자 같은 요 근래 이제 서리 맞은데 회복이 제일 빠른 거는 켈팍입니다. 감자에 보통은 20cc, 한 마리에 20에서 30cc를 치는데 감자 서리 맞았을 때 그분들 저희가 처방한 게 60에서 한 80까지 썼어요. 그리고 4일에서 5일 간격으로 3번 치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랬더니 그분이 비싸서 그렇게 어떻게 많이 치냐. 네, 이거 한 통에 지금은 60만 원인데, 근데 그게 밭 1000평을 기준 잡았을 때 그렇게 3번 치고 회복이 되면 60만 원은 아무것도 아니다. 그렇게 말씀드렸죠. 그랬더니 그분이 치고 나서 한 달 있다가 친구분한테 말씀을 드렸대요. 이거 서리 맞아갖고 다 망가진 밭인데 지금 많이 이렇게 회복이 됐다. 그랬더니 한 달 후에 그 밭을 본 사람은 서리 맞은 밭이라고 안 믿는 거예요. 왜냐하면 너무 좋아갖고. 그래서 근데 그 친구분이랑 그때 썼던 분들은 지금도 꾸준하게 켈팍을 쓰시고, 그 이후에 나왔던 이제 K플러스도 이제 제품이 믿음이 가고 신뢰가 있다 보니 그 이후에 나오는 K5에서 나오는 이 K플러스도 믿고 쓰시는 거죠. 아무래도 다른 것보다 흡수력이 좋게 보인다고 말씀들을 하십니다. 네.